행복하고요. 그리고 이제 하만하만을 만나게 된 동기는 김주은 집사님께서 이렇게 소개를 해주셔가지고 이제 만나게 됐는데, 하다 보니 맨 처음에는 조금 되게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그래서 이제 하다 보니까 점점 이제 하나님께로 더 가까워지는 느낌이 들고 되게 지금은 행복하고 좋습니다.
아멘.
그리고 이제 하면서 힘들었던 거는 지금 일단은 시간 내는 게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 이게 40일을 계속 저녁 시간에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다른 일 보는 게 조금 힘들었고요. 그런데 그렇지만 은혜가 많기 때문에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좋았던 거는 이제 하만함을 계속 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동안에 조금 멀어졌다고 느꼈었는데 그런 것들이 회복이 되는 느낌이 좀 되게 많아서 지금 네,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하나님을 만난 거는 29일 날, 29일째 되던 날, 그러니까 월요일 날이에요. 월요일 날 제가 여기서 이제 찬양 인도를 하게 됐었는데 그때 하나님을 만났어요.
아멘.
만났는데 그 전에 한 20일째쯤 됐을 때 하나님을 본 건 아닌데 이렇게 빛 같은 걸 봤거든요. 그런데 이제 하늘에서 무슨 하얀색인데 그냥 하얀색이 아니고 굉장히 좀 아름답고 굉장히 광이 빛이 많이 아주 그런 빛을 봤어요. 근데 동그랗진 않고 약간 각이 졌는데 그게 좀 되게 강하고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그 빛이 나한테 올 줄 알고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오지는 않더라고요. <laughs> 네, 그렇게 해서 한번 체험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29일째 되던 날, 그때 이제 예수님을 봤어요. 예수님을 봤는데 그 전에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이 있어요. 뭐냐면 제가 이제 체험을 했던 건데 음악 속에 있는 게 음악에 관계된 그런 것들이 영적 세계가 분명히 존재를 하는 거를 제가 체험을 했거든요. 그게 뭐냐면 제가 예전에 음악을 좀 되게 좋아했었는데 좀 되게 어두운 음악들을 좋아했어요. 좀 강력하고 어두운 거. 그러니까 헤비메탈 막 이런 걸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들으면 이어폰을 끼고 볼륨을 최대한 올린 다음에 귀를 누르고 들었어요. 그 정도로 되게 좋아했고, 그리고 이제 악기별로 따라다니면서 이제 즐기는 거예요. 드럼 따라다니고 어떤 때는 기타 따라다니고 이렇게 즐기는데, 그런 음악들이 그때 당시에는 모르고 너무 좋고 일반 뭐 클래식이나 이런 음악들은 좀 시시해 보였어요. 그때 당시에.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무서워서 못 들어요. 솔직히 말하면 지금 그렇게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있고, 근데 그런 어두운 음악들을 이렇게 보면 연상되는 이미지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무슨 뱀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무슨 해골 같은 거, 무슨 칼, 피, 무슨 오토바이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문신 막 이런 거. 그런 이미지들이 연상이 많이 되는데 내가 생각할 때는 거기에 많이 관계가 된 것 같아요. 네, 그런 체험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을 제가 2012년도에 만났는데 하나님 만나기 한 2년 전부터 이제 음악에 좋아하는 그런 취향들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뮤지컬 같은 거 좋아지고 오페라, 클래식 이런 것들이 좋아지더라고요. 나도 모르게. 그러면서 이제 그 자연스럽게 옛날에 듣던 그런 어두운 음악들은 이렇게 멀리하게 됐어요. 그렇지만 내가 예전에 워낙 좋아했던 거기 때문에 가끔 한 번씩 들어요. 들었는데 이제 예전에 아주 익숙했던 곡들은 이제 워낙 익숙하니까 잘 듣고, 그렇지만 그렇게 옛날만큼 좋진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그런 같은 계열의 새로운 음악들은 들으면 되게 좀 불편하더라고요, 마음이. 그래서 이제 계속 이제 그렇게 지내왔는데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이제 옛날 생각이 나가지고 한번 들어봤어요. 들었는데 심장이 막 <laughs> 뛰는 거예요. 너무 무섭더라고요. 무서워가지고 더 이상 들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옛날에 그 CD 구할 때 되게 힘들게 막 1년씩 걸려서 구한 CD들 막 있고 그래요. 그래서 한 500장 넘게 있었는데 다 갖다 버렸어요. 그냥 <laughs> 버리고. 근데 그때부터는 이제 찬양 부르고 듣고 또 이제 클래식 같은 거 듣고 이제 이렇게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음악의 그 영적 세계가 분명히 존재한다는 거를 이제 그때 알았고요. 이제 하나님, 제가 이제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하나님 만나는 것도 여기에 이제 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먼저 얘기를 드린 거고요. 하나님 만날 당시에는 제가 이제 그날 목사님께서 찬양 인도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고 해서 사실 이제 그 며칠 전에, 이틀 전인가 이렇게 들었는데 그 전날 사실은 잠을 못 잤어요. 이렇게 기도하느라고 잠 못 잔 건 아니고 <laughs> 근데 이상하게 자꾸 무슨 예배에 관계된 거, 무슨 교회에 관계된 거, 찬양에 관계된 거, 내 의지와는 관계없이 계속 그런 것만 계속 떠올리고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 5시까지 잠을 못 잤거든요. 그래서 이제 찬양을 앞에서 하고, 그러고 나서 나중에 이제 하나님께 이제 기도를 막 하는데 하나님이 그런 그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너의 찬양을 기쁘게 받았다. 이런 마음을 주셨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해가지고 이제 많이 울고 그랬는데, 그날 이제 목사님께서 잠깐 누워보라고 그냥 아마 이렇게 눈을 이렇게 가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잘 느끼면서 봤는데 뭔가 이렇게 희미하게 뭐가 나타나기 시작하더니 누가 봐도 그냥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딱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네? 그냥 그러고서 있다가 예수님이 이제 서서히 사라지고, 그리고 이제 무슨 예배당 같은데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그런 성도들이 있고 있는데 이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악보를 보면 이게 콩나물이 있잖아요. 콩나물을 이렇게 실처럼 이렇게 연결된 이제 그런 악보가 이렇게 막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런데 누가 봐도 하나님이 거기 탔어. 하나님이 탔는데 보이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탔는 줄 느껴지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여기 타고 이렇게 운행하시는구나. 이제 그런 거를 되게 느껴서 되게 이제 신기하기도 했고, 이제 제가 기도했던 게 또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랑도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했던 건 뭘 기도했냐면, 사실 제가 여기 올 때는 이제 기도 제목으로 첫 번째로 방언을 넣었어요. 그리고 이제 영적으로 이렇게 찬양을 인도할 수 있도록 그런 기름 부음을 좀 받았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내용으로 이제 했었는데, 사실 방언에 대한 거는 그렇게 이제 기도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찬양에 관계된 거나 아니면 예배에 관계된 거, 또 이제 예전에 제가 목사님, 그러니까 찬양 인도를 하면서도 목사님한테 그런 기도 많이 못했던 거, 이런 것들이 회개가 많이 됐고요. 근데 이제 찬양단을 위해서도 이제 기도를 할 때 제가 이런 식으로 기도를 많이 했어요. 이제 피아노가 있고 무슨 드럼이 있고 이렇게 악기들이 있잖아요. 그럼 예를 들어서 피아노에 대해서 기도를 할 때는 이 피아노의 선율이 그냥 이렇게 멜로디가 되게 하지 말아달라. 그냥 멜로디가 아니고, 아, 이 하나님이 여기서 운행을 하시는데, 운행하셔서 예배드리는 그 성도마다 다 찾아가서 마음이 불편한 자들에게 위로를 해주고, 또 이렇게 어디 아픈 사람들한테 치유를 주고, 하나님이 여기서 함께 운행하시라고, 그런 곡조가 되게 해달라고. 그래서 연주자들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연주를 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그 연주자들도 믿음이 성장돼야 된다. 이제 그렇게 해서 믿음 성장시켜 달라고 그런 식으로 기도를 많이 했고, 드럼 같은 경우도 예를 들어서 이제 그 북소리잖아요. 그럼 북소리가 이건 단순히 박자를 맞추는, 음악의 박자를 맞추는 북소리가 되게 하지 말고, 이 북소리가 잠자는 심령을 깨우는 북소리가 되게 해달라. 이런 식으로 기도를 많이 했어요. 계속 그렇게 기도했던 것 같아요. 그랬는데 29일째 되던 날 그 모습이, 내가 막 그 기도했던 모습들이 내 눈앞에 이렇게 막 보여지는 거예요. 너무 행복했어요.
네. 그리고 그 다음 날에는 천사를 봤거든요. 천사를 봤는데 <laughs> 이제 우물가에, 그 찬양에 보면 우물가의 여인처럼이라는 그런 찬양이 있잖아요. 약간 그런 거하고 연상이 비슷해요. 근데 우물가에 이제 여자가 있는데 물동이를 들고 있었어요. 이렇게 긴 거, 약간 긴 거 물동이를 들고 서 있는데, 그때 당시에는 제가 이제 저희가 아들하고 관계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제가 이제 어렸을 때하고 서로 간에 상처가 있고 그래서 이제 아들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달라고 계속 기도를 하고, 그리고 이제 저도 회개를 좀 많이 하고 그러던 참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도를 한참 하다가, 아, 내 힘으로 되지가 않는다. 하나님의 사랑을 나한테 부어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계속했어요. 그랬는데 그러던 중에 이게 이제 보인 거거든요. 천사가 보였는데 물동이가 있고 우물이 있고 물동이 든 여자가 있고 천사가 둘인가 셋인가가 이렇게 나타났어요. 근데 모습은 그냥 흰색이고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그런 천사의 이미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천사가 나타났으니까, 아, 이제 나한테 주겠구나. 하나님의 사랑을 주겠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팔을 벌리고 이렇게 받으려고 이렇게 막 달라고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제 아마 저 우물에서 퍼서 줄래나? 아니면 어떻게 줄래나? 이제 궁금했는데 사실 그런 이미지는 느껴지진 않고 이 손에서 이렇게 막 전기 오듯이 이렇게 그런 뭔가 이렇게 전율 같은 게 이렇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제 생각을 주시는 거예요. 내가 한다.
아멘.
내가 한다.
아멘.
너는 아들 손잡고 기도해라. 그래서 알겠다고 하고 집에를 갔어요. 근데 이제 아들이 밤에 일을 해요. 밤에 일을 하고 이제 새벽에 오는데 아침에 일어났는데 이제 거실에서 자려고, 거실에서 자거든요. 그래서 거실에서 자려고 이렇게 거기 소파에 누워가지고 이렇게 누워 있는 거 옆으로. 그래서 이제 자진 아직 않고, 근데 좀 써먹써먹 하잖아요. 관계가 이렇게 좋은 상태가 아니니까. 그래서 가서 손을 잡아야 되는데 몸짓몸짓하고 어떡하지? 내일 할까? 막 이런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그랬는데 등을 또 돌려요. 벽을 보고. 그거 더 어렵잖아요. 그래서 기도했어요.
오.
하나님, 나에게 용기를 주시고 담대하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더니 나도 모르게 그 마음이 팍 풀린 거예요. 그래서 그냥 갔어요. 가가지고 손 좀 줘봐.
오.
그랬더니 왜? 그러는 거예요. 기도 좀 하게. 그래서 손잡고 기도를 했어요.
오.
근데 손을 잡자마자 막 몸이 너무 뜨겁고
오.
하나님이 일하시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면서 눈물이 나고 이제 콧물이 막 나는데 <laughs> 홍 집사님이 휴지를 갖다 이렇게 대주시더라고요. 되게 더러웠었던 것 같아요. <laughs> 그런데 기도를 소리내서 하지는 않고 그냥 마음으로 했어요. 마음으로 했는데 아이가 이렇게 흐느끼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기도 끝나고 그동안 많이 힘들었지, 아빠가 미안해 그랬더니 약간 코 먹은 소리로 아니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게 오늘은 제가 아이가 자고 있어가지고 제가 자는데 그냥 손 잡고 기도하고 이렇게 왔는데 하나님은 정말 이렇게 회복의 하나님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너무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그래서 그 다음날 또 감사해가지고 또 다음날 와서 또 기도하고 하는데 그 다음날도 일이 있었어요. 기도할 때 뭐가 있었냐면 제가 이제 환상을 두 번이나 연속 이틀에 거쳐서 봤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좀 뭘 보여주실래나 그리고 오늘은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달라고 제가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달라. 근데 기도를 한참 하는데 아무 느낌이 별로 없어요. 그러더니 갑자기 주기도문을 하라는 그런 느낌이 딱 오는 거예요. 그래서 주기도문을 아주 천천히 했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생각하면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아 이름이 거룩히, 이렇게 이제 천천히 했어요. 천천히 하는데 거의 끝날 때쯤 악에서 구하옵소서라는 대목에서 뭔가 이렇게 하나를 쿵 치는 것 같더라고요. 악에서? 그전에는 보통 생각할 때 악에서 구하옵소서 그러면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그게 이제 내 아니라는 생각은 못했어요, 저는. 그런데 악에서 구한다? 내 안에 있는 악에서 구한다? 나를 구하는 거잖아요. 그 내 안에 있는 거면 뭐 혈기가 될 수도 있고 무슨 여러 가지 나를 불편하게 하는 것들, 내 삶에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것들, 이런 것들에서 이제 구한다는 생각이 드니까 너무 그게 그냥 보통의 그런 게 아닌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 이게 악에서 구한다는 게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회복을 의미하는 것 같다. 그래서 회복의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삶에 이제 여러 가지로 그 사단 마귀들이 공격을 하고 이러기 때문에 어렵잖아요. 내가 하고 싶지만 의지는 있지만 내 의지대로 안 되고 뭔가 자꾸 이렇게 끌려다니듯이 그렇게 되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악에서 구하게 되면 그러면 내가 하나님 의지대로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기가 그만큼 편해지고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어저께 그저께까지 이렇게 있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